강의할 수 있지. 아니면 학원을 쓸 수도 있어. 오늘 십 분 못 끝낼 수도 있어.
안 돼요. 차라리
자, 십일 강 오 번 볼게요. 시간 관계상 <laughs> 해석은 하지 않고 바로 원문으로 가도 괜찮습니까?
해석해요.
싫어.
어, 어차피 안 될 거 다 영상.
내가 이거 원문하면서 충분히 이해시켜 줄게요. 자, 우리 호르몬 얘기 좀 해볼게요. 호르몬은요, can act, 작용할 수 있죠. 어디서? 첫 번째, close to where, 어떤 곳 근처에서 작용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어떤 곳이에요? 그것들이 만들어진 곳. 그래서 they가 가리키는 거 앞에는 호르몬이 되겠지, 당연히. 호르몬이 만들어진 곳 근처에서 작용할 수도 있겠지만 또는 a long way away, 저 멀리에서도 작용할 수 있대요. 이게 주제예요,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의 주제글입니다. 호르몬은 지가 태어난 곳 근처에서도 작동을 하지만 저 멀리 가서 작동할 수 있대요. 그 말인즉슨 distance, 거리 자체가 is not a problem, 문제가 되는 거 아닌 거 맞죠? 즉 뭐만 있으면 되냐면 there just need to be a fluid만 있으면 돼요. fluid라고 하는 건 액체 또는 유동체 또는 체액이죠. 우리 몸에 체액 있지 않습니까? saliva나 blood 같은 거, such as blood, 피와 같은 체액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이게 뭐 하는 건데? 응, 연결해 주는 거잖아. The site of secretion은 분비입니다. 분비. release랑 비슷해요. 분비 장소가 되겠죠. 이 호르몬이 분비된 장소와 with 뭐랑 the site of action, 작용하는 장소, 호르몬이 작용하는 장소 사이를 연결해주는 피와 같은 체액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다. 그래서 when they enter the blood, 호르몬이 피 속으로 들어가면 they, 호르몬은 are swept up. 원래 sweep off는 휩쓸다죠. 호르몬은 피에 의해서 휩쓸려 가겠죠. 휩쓸려 간다. 어디로? To all parts of the body. 신체의 모든 부분으로 다 휩쓸려 갈 수 있어. 콤마 그리고 reaching, 도달할 거야. 분사구문. Everywhere the blood goes. 피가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무슨 얘기였습니까?
빨리.
체액과 같은 이 vehicle, 수단을 통해서 멀리 간다는 얘기했죠. 여기 멀리 간다는 얘기했어요. 그리고 역접이 나오면서 also를 써요. 왜 그러냐? 아까 여기서 첫 번째 문장의 주제라고 했죠. 멀리도 가지만 가까이도 간다. 지금 먼저 얘기한 건 멀리 얘기를 먼저 했어요. 그리고 역접 걸고 또한 가까이도 간다. 이제 가까이 얘기할게요. 그래서 close랑 유의어인 locally를 적었죠. Locally는 지역적으로 또는 국소적으로라고 하죠.
이렇게 멀리 갈 수 있는 호르몬은요, 또한 국소적으로 지 근처에서도 작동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딘데요, 그게? Within the vicinity가 바로 neighboring area 또는 adjacent라고 들어봤습니까? 이게 다 인접한, 근처란 뜻이에요. 근처에서 국소적으로 작동합니다. 어디 근처에서요? Of the extracellular fluid, 세포 외액 인근에서, 세포 외액 인근에서 지역적으로 작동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그 지역적으로 국소적으로 작용하는 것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있잖아요. 이거 is secreted 아까 나왔죠? 분비된다, released 분비된다. 어디로? Into the blood. 피 속으로 분비가 된단 말이야. 뭐에 의해서? By cells in the pancreas는 우리 몸의 췌장이라고 하는 장기죠. 췌장에 있는 췌장에 있는 세포에 의해서 피 속으로 분비가 된다고요. 그런데 언제 되는 거예요? Blood sugar level rise야. 혈당이죠. 혈당 수치가 증가하면 우리 몸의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죠. 이건 다 알 거야. 생, 뭐야? 인슐린 뭐 하는 호르몬이니?
당 억제.
혈당. 그렇죠. 억제 호르몬이지. 이거 고장나면 생기는 게 무슨 병이요?
당뇨.
당뇨병, 그렇죠.
Diabetes.
Diabetes. 너 뭐랬어? 냉 이거 뭐야?
응?
냉이 뭐야?
당뇨.
아, 냉요.
쌤 당뇨 있으세요?
<laughs> 미친. 어, 치매는 있는 것 같은데 당뇨는 없어 일단.
아, 진짜요?
어, 치매는 있는 것 같아. 잘 까먹어.
에?
죽일까? 그랬더니 자연. 아, 하긴 당뇨 있을 수도 있지. 우리 학원에 당뇨 선생님들이 있어요. 당뇨 걸리면 평생 약 먹고 살아야 돼요. 되게 불쌍합니다. 여기도 있을 수도 있구나. 소아당뇨도 있으니까. 마, 물어보진 않을게요. 마음 아프니까. 화이팅. 그것은 도달한다. 그래서 그것은 무엇? 인슐린이. 인순, 인슐린은 어디 도달한다? 간이나 우리 몸에 있는 근육. 어? 이거 지금 뭐야? 멀리 얘기하는 건데, 이거 그치? 이거 멀리야. 다시 멀리부터 얘기하네. 그리고 동시에 나오면서 가까이라는 얘기는 뒤에 나올 거야. 일단 멀리 한번 가보자. 저 멀리 간한테도 가고 근육한테도 가서 뭘 한다? Makes 만들어요. 뭐를 어떻게? 그것들이 take up 받아들이게, 흡수하게 만든대요. 뭐를? Some sugar. 인슐린이 가져온, 아, 인슐린 가져온 건 아니구나. 혈중 내에 있는 당분을 흡수하게 만든대. 왜? For storage or energy provision이야. 저장을 하거나 또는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간이나 근육이 혈당에 있는 인슐린을 저장, 아니, 혈당을 저장하게 만든다는 거. Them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the liver and muscles죠.
이렇게 멀리 가서 이런 작용도 한다. 그런데 동시에 동시에 인슐린은 누구에게도 영향을 미치냐면 cells in the pancreas. 어, pancreas는 우리 인슐린이 나온 곳이잖아. 췌장에 있는 세포들한테도 영향을 미친대요. 그런데 어떤 세포인데? Right next to, 바로 옆에 있는 세포들이야. 췌장이 있어. 췌장이 있어 일단. 그리고 어떤 세포인지 볼게. Right to the next the ones. The ones는 cells를 가리키는 거야. The cells. 어떤 cells? That secreted it. 어, 뭐야 이거? 그것을 분비한 세포? 그거 뭔데? 인슐린. 췌장 내에 세포가 여러 가지 있잖아. 여기서 이 녀석, 이 녀석이 인슐린을 분비했단 말이야. 이렇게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한 이 세포 새끼, 이 세포 옆에 있는 세포한테도 인슐린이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지. 그래서 뭘 할 건데? Stimulating, 자극을 한대. 자극을 해준대. 누가 뭐 하도록? 그것들이 to produce other hormones야. 인슐린 이외에 옆에 있는 호르몬들이, 아, 옆에 있는 세포들이 다른 호르몬을 분비하도록 자극하는 거. 이게 바로 인슐린이 또 하는 일이란다. 이건 뭐야? 지역적인 거 맞지? 근처에 있는 놈들한테 영향 미치는 거니까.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을 우리말로 찾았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얘는 좀 기억을 우리말로 잘 기억해놔. 인슐린을 분비한 세포들 바로 옆에 있는 췌장 내 세포들이지. 주식 다시 말해봐. 무슨 세포 뭐라고 적어?
인슐린을 분비하는 세포 옆에 있는 췌장 옆에 다른 세포들.
오케이, 정확히 말했어. 똘똘이구만.
헤헤이.
이 호르몬들은 어떤 호르몬들? 인슐린을 분비하는 <laughs> 췌장 내 세포 옆에 있는 호르몬 세포들이 분비하는 그 호르몬들은 stop, 무슨 역할을 하나 봤더니 blood sugar from falling이야. 혈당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준대. 혈당이 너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and 또한 뭐한다? inhibit한대. inhibit, inhibit 억제하다지. 얘 같은 거 여기다 안 적어놨지만 curb도 억제하다 얘들아. curb도 억제하다야. 뭐를 억제하냐? Further insulin secretion. 추가적으로 인슐린이 분비되는 걸 억제시켜주기도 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 결과로 the insulin response, 이 인슐린 반응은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거야? 인슐린 나오면 다른 호르몬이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서로 뭐 하는 거니? 밸런스 맞춰주는 거지. 그래서 정확하게 조정된다, 맞춰진다.
뭐에? To the amount. 어떤 양으로. 어떤 양인데 그 양에 의해 그 양으로 혈당 농도가 상승했어. 혈당 농도가 상승한 그 양까지에 맞춰서 인슐린의 반응은 조정이 된다고. 여기도 역시 by가 왜 붙었냐고 물어본다면 그냥 여긴 외우자. 일단 이런 조합. 여기가 빈칸 추론 정답 자리였어. 이 자리가. 지역적이고 국소적이고 멀리 미치는 영향의 두 조합이 바로 입니다. One reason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 관계부사. 혈당 수치가 유지되는 이유입니다. Remarkably 매우 놀랍도록 constant 일정한 이렇게 유지되는 이유죠. 어디서? In most of people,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사람들에게서 대부분의 경우에 혈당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이유가 바로 인슐린 호르몬과 인슐린이 자극한 췌장 내 옆에 있는 다른 세포들이 분비한 호르몬 사이의 조절 작용 때문이었죠. 자, 얘는 글의 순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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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력해 보입니다.
호르몬
글의 순서랑요. 내용 일치도 매우 괜찮죠.
호르몬.
자, 두 개 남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다음. 어, 이거 쉬운 내용이야.
가보자고.
다행이야. 이거 쉬운 내용이야. As 뭐 할 때 you go about your day. Go about your day 하면 하루를 그냥 시작하답니다. 당신이 하루를 시작할 때요. 누워있다가 어 일어나야지 하고 눈 뜰 거 아니야? Your eyes are open. 눈을 빵 떠요. And you 그러고 나면 네가 눈 떴을 때 보이는 게 뭐야? 뭐 시계일 수도 있고 스마트폰일 수도 있고 뭐 엄마 얼굴일 수도 있고. Effortlessly 쉽게 노력 없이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아? 뭐를? Most information going into them. 그것들 안으로 들어오는 니네 앞에 펼쳐진 뭐 거의 대부분의 정보들은 다 인식할 수 있잖아. 갑자기 어젯밤에 알던 엄마가 내가 눈 떴다고 잠깐 동안 어 누구세요? 어 누군지 처리하는 시간이 필요해. 이러진 않죠. 바로 인식할 수 있죠. Them이 가리키는 건 your eyes죠. 네 눈에 들어오는 대부분의 정보는 바로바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잖아. 이해할 수 있잖아. 그것은 느껴지잖아. 뭐처럼? Like the simplest thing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것처럼 느껴지지 않니? 아, 눈 떠서 보고 이해하는 게 뭐가 뭐 어려워요. 내가 막 머리 쓰는 것도 아닌데, 그치? 자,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건 To understand the most information going into them 이게 되겠죠. 여기 그냥 참고로 알아만 놔. 이렇게. 자, 하지만 눈 떠서 보는 게 그렇게 쉬워 보이지만 Like the song MMMBop by Hanson, 이것도 시간이 나면 뮤직비디오를 보고 싶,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가 없네. 이 노래가 좀 옛날 노래인데요. 얘네가 삼형제가 가수예요. 싱어송라이터인데 일곱 살, 아홉 살, 열두 살인가 그랬어. 미쳤지. 이런데 얘네 그 뭐야 빌보드 차트 북미 몇 개, 그래미상 몇 개 후보로 올라갔었어요. 아, 대단한 애들인데.
재미.
얘네들이 부른 MMMBop이라고 하는 노래처럼 명백해 보이는 그 단순함이 사실은 뭐다? 착각이다라고 돼 있어. 그러면 겉으로 보이는 단순함 이면에는 엄청난 뭐가 있다?
복잡.
복잡함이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게 뭐야? 이거 왜 들은 거야? 이 노래도 어떠냐면요. 노래가 되게 신나고 단순해요. 멜로디가. 근데 노래 가사말이 뭔지 아니? 인생은 고뇌의 연속이요. 사람과 사람의 만남은 헤어짐이 있는 법. 이딴 노래를 일곱 살, 아홉 살짜리 부르고 있는 거야. 노래 가사가 엄청 고루해요. 안녕. 사실 인간의 시각 체계라고 하는 게 어떻다? 이렇게 단순하지 않아. 겁나 복잡하다는 거 다 알고 있죠, 우리. 얼마나 복잡하니? 우리 배워서 알잖아. 상이 맺혀요. 수정체 들어가죠. 그럼 이 뭐 연결돼 있어요? 시신경 겁나 연결돼 있죠. 뇌로 가죠. 여기서 뉴런끼리 막 전기 빨빨빨 해가지고 내가 봤던 거랑 과거에 봤던 거 경험이랑 대조해가지고 이렇게 하겠죠. 뭐 하겠죠. 그죠? It doesn't feel complicated. 그것은 그렇게 복잡하게 보이지 않아요. it이 가리키는 건 우리의 시각체계. 왜 우리 복잡하게 생각 안 해? 아니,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 의식적인 정신은 어떻거든? Are spared라거든. Spare는요, 누구에게 수고를 덜어 주답니다. 그래서 수고를 덜게 된 거죠. 수고를 덜다야. 우리의 의식적인 정신은 이미 수고를 덜었어요. 뭐에 대해서? About everything. 모든 어떤 과정, 처리 과정에 대한 수고를 덜었지. 딱 뭐 빼고, except 뭐뭐를 제외하고 최종 결과물이 뭐냐? 우리 눈에 그냥 보이는 거 이거지. 지금 너희들이 보이는 거 이거 진짜 복잡한 결과로 나타난 거 아니야. 그런데 눈에 보인다라고 하는 최종 결과물을 제외한 그 사이에 있는 모든 처리 과정은 우리가 안 했잖아. 그러니까 단순해 보인다고. 자, 그걸 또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 그것은 일종의 뭐와 같냐면 땅콩잼 한 병을 사는 것과 같대. 그것은 땅콩잼 한, 가, 한 병을 사는 것과 같대. 비유.
나는 시- 가게에 가서 돈 내고 사면 땡이지. 근데 그 땅콩잼 만들려고 얼마나 많은 고생이 들어갔냐. 우린 그 고생 모르지 않니? 그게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일이지. It feels simple. 그거 역시 단순해 보여. it이 가리키는 건 buying a jar of peanut butter 이거 될 거고. 이게 왜 쉽게 느껴지냐. 하지만 that's because 그것이 쉽게 느껴지는 이유는 당신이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즉 you are spared. 수고를 덜었기 때문이다. 뭐에 대해서? 그 땅콩잼 가게에 오기 전까지 뭐 있었니? 땅콩 재배해야지, 땅콩 수확해야지, 땅콩 운송해야지, 어디로? 가공 처리 공장으로 가져가야지. 그래서 땅콩 가지고 땅콩 버터잼 만들어야 되지. 그리고 나서 플라스틱 용기를 만들어야 되지. 그리고 라벨도 프린트해야 되지. 그리고 가게로 싣고 와야 되지. 이 모든 과정 우린 생각 안 해. 그러니까 내가 인지하는 곳, 나의 접촉 영역 또는 인식 영역이 되겠지. 내가 인식하는 부분은 뭐밖에 없어? Only needs to be a store. 가게에 있네? And some money. 돈 가지고 사야지. 이 끝이잖아. 이게 바로 최종 결과물이지. 아까 위에서 말했던 final products. 이것만 보니까 쉬워 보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이와 마찬가지로, 이런 예시와 마찬가지로 당신의 의식적인 정신은 수고 하나도 안 해. 다 차려진 밥을 먹는 거지. 즐긴다는 거야. 뭐를? 풍부한 해석. 그래서 이 해석은 곧 이해를 얘기하는 거야. 풍부하게 해석하고 이해한다는 거야. 뭐에 대해서? Of what's in front of you. 네 앞에 있는 거. 그냥 눈 뜨고 쳐다보면 되잖아. 뭐 할 필요 없이? Without having to concern itself with 나왔지. 이래 concern은 걱정하다, 관심을 갖게 하다지. concern A with B라고 쓰면 A가 B에 관심을 갖게 하다는 뜻이야, 여기선. A가 B에 관심을 갖게 하다야. 여기 지칭 되게 괜찮아. 여기 지칭 되게 괜찮아. 여기 지칭 서술형 매우 괜찮아. 아, 우리 영신은 살짝 제외인가? 봐봐야. 네 의식적인 마음은요, 풍부한 해석을 하는데 네 눈앞에 놓인 것에 대해서 풍부하게 이해하고 해석해. 뭐 할 필요 없이 그것을, 그 자체를 세부적인 것들에 관심을 갖게 할 필요가 없이. 세부적인 것에 관심을 갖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건 수고를 안 한다는 소리지. 누가 수고를 안 하고 있는 거니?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이지.
네.
그렇지. 그래서 itself가 가리키는 건 your conscious mind야. 그리고 하나 더, 얘는 지칭이기도 하지만 여기다가 영신아 it 쓰면 안 돼. 여기다 it을 쓰면 왜 안 되냐면 관심을 갖게 하다라는 이 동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이 문장 전체의 주어란 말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면 같은 대상이지. it 쓰면 안 돼. 같은 대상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써야 된다.
서술형이나 객관식 어법이나 다 들어있어. 매우 매우 중요하다. 뭐에 관심 갖게 된다고? With the details of how it was generated. 그것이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결국은 만들어졌는지. 이건 최종 결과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최종 결과물이 뭐야? 네 눈앞에 있는 것에 대한 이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it은 a rich interpretation of what's in front of you야. 야, 천천 한번 봐봐라. 이번 시험에 이거 나오나 안 나오나. 이거 되게 아직 앞에 남은 지문이 많, 뒤에 남은 지문이 많긴 한데 매우 괜찮아. 이거 서술형 나오기 매우 괜찮은 지문이야. 그렇게 최종적인 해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할 필요 없이 그렇게 손쉽게 우리는 이해하게 되었다 였습니다. 어디 잘라줘야 돼? 다 했니? 바로 안 묶은 거 없지? 오케이. 자, 하지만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이 보는 건 눈앞에 보이는 풍부한 해석이지만 there's a lot 있어요. 훨씬 많은 게 있다고. 어디에? Going on under the hood. 후드가 뭐야? 껍데기, 천이지. 천 아래 덮여있는 막 아래에 진행되고 있는 게 많습니다 라고 하는 거 되게 추상적으로 적혀있지. 그래서 이거 함의추론도 매우 괜찮아. 마지막 말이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 이건 사실 이거랑 같은 거야. 주제랑 똑같은 말인데 그래도 한 번 더 써보자면 Our vision system, 우리의 시각 체계는 goes through, 겪는다, 거친다. Much more complicated process. 얘들아, 이거 오타야. That 아니고 than이야, than. 우리가 인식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된다. 이 말이 이 말 맞지? 같은 말이었어. 마지막. 마지막 거 더 쉬워. 마지막 건 제일 쉬워. 얘는 살짝 요약문 각이기도 한데. 여러분 이해하고 있나요? How 어떻게 지퍼가 작동하는지? 이 지퍼 작동하는 원리 알아요? 대충 알죠? 생각해보면 How about a flush toilet? 변기 물 내리는 거 있죠, 이거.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요? 한 번씩 다 열어봤나요? 어, 알아요. 오케이. 자, 이런 물체들은 seem basic enough야. 충분히 기본적으로 보이지 않아요? 다 이해하죠? Knowing how they work. 그런데 그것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아는 것은요. Isn't exactly rocket science야. 그래요. 이거 엄청난 지능. 엄청난 지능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다 알 것 같잖아. 이걸 뭐 바꾸면 expertise 정도도 괜찮겠죠. 이거 뭐예요? 전문 지식이죠. 전문 지식까지 필요하진 않단 말이야.
하지만 사람들은 급격하게, 자, 이런 거 첫 번째 중요한 단어죠. 과대평가한다니까. 과대평가해. 뭐를? 자신들이 이해하고 있는 걸 과대평가해. 이해를 잘한다고 생각하죠. 뭐에 대해서? Of how these simple items function. 어떻게 이러한 단순한 물건들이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본인은 이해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연구를 한번 해봤더니 이 사람이 사람들한테 요청을 했어. 뭐 해달라고? 어, 평가를 좀 해보라고요. 평가하래. From one to seven이니까 일 점에서 칠 점까지야. 최저 점수 일 점, 최고 점수 칠 점이야. 일 점에서 칠 점으로 평가해달래. 뭐에 대해서? How well, 얼마나 잘 자기들이 이해하고 있는지를. 뭐에 대해서? The working of such object는 아까 나왔던 뭐 위에 있었던 어디 갔어? 요거 요거 지퍼랑 이런 것들 이거 같은 거죠, 다. 이런 것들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평가를 좀 해달라고 했대. 그럼 뭐 나와야 돼 이제? 과대평가부터 나와야 되겠지. 그랬더니 아, 실험이 아직 내용이 안 끝났네. They 그러고 나서 실험자들은 다시 요청을 하기를 actually explain, 실제로 이젠 설명을 좀 해달래. 점수만 적는 게 아니라 설명을 어떻게? 상세하게 해달래. 뭐에 대해서? How the object work. 어 그러면요, 점수를 칠 점 주셨는데 지퍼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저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했더니 막상 설명하라고 했더니 많은 실험자들이 실제로는 unable to do so야. 그렇게 하지 못했대. To do so는 위에 있었던 to exactly actually explain 이 부분을 가리키는 거지. 설명을 못 하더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과대평가 맞지? And so 그리고 나서 when asked야. 분사 구문이지. 이건 질문할 때가 아니라 질문 아 질문 아니다. 그래서 요청이다.
받았을 때.
어 요청 받았을 때라고 해석하겠죠. 요청 받았을 때 분사구문 수동태. 뭐 해달라고 요청을 받았니? To revisit 하면 재방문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검토해달라는 거야. The question, 그 문제를 검토해달래. 뭐에 대한? Of how well they understood. 어, 아까 당신 칠 점 주셨잖아요. 근데 설명해 주세요. 쭈삣쭈삣. 어, 그러면 알겠어요. 다시 그럼 여러분 얼마나 잘하시는지 점수 다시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했더니 그 사람이 처음엔 칠 점을 적었는데 두 번째 뭘 적는 거야? 이 점을 적는 거야. 어, 제가 보니까요. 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피실험자는 급격하게 자신들의 평가를 낮췄다가 이제 두 번째 포인트가 되는 거지. 자신의 평가 점수를 낮췄다.
자, 이 실험 끝. 유사한 실험 갈게. 심리학자 레베카 로슨 씨는요, 역시나 비슷한 실험을 해봤는데 그 실험에서 관계부사 where, 그 실험에서 관계부사 where 학생들이 역시 요청을 받았다. 뭐 해달라고? 학생들 설명 좀 해주세요. 근데 말로만 하는 건 아니고 이번엔 아예 by sketching out the mechanism이야. 메커니즘은 작동 방식이지. 작동 방식을 좀 스케치를 좀 해달래. 그림으로 표현해달라는 거야. 뭐를요? 얘 목적어가 뒤에 나오죠. How a bicycle work. 어, 여러분 자전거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요? 네, 너무 쉽죠? 그러면 그려보세요. 그리라고 했더니 어때? 이것도 못 그리겠지. The result was striking. Striking. 놀라운이죠. 그 결과는 역시 놀라웠다. 충격적이었다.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역시 unable, 못 한다는 거야. To complete the task. 그 일을, 과제를 완수할 수가 없대요. 그 과제는 위에 나온 그대로 요거. to부터 여기까지죠. 지금 이건 서술형이 아니어도 영시나 이거 다 순서별 문장 삽입이야. 수원여고도 마찬가지고. 아, 수원여고는 뭐 다 나오니까. 수원여고는 시험이 어, 그 수성고랑 다 비슷해요. 나도 수원여고 오래, 오래 맡았기 때문에. 비록 뭐일지라도 자전거가 사실 쉽게 생각하기에는 such a familiar object in our daily lives. 우리의 일상 삶 속에서 너무도 친숙한 물체 아니에요? 자, 여러분 드릴에는 familiar의 유의어를 적으라고 내가 적어놨거든요. 적어주세요. intimate입니다. intimate, familiar 같은 거. 자전거 되게 친숙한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막상 자세하게 설명하려면 할 수가 없어요.
먹긴 하지.
자, 이제 현상을 끄집어낼 거예요. 이 두 실험에서 보이는 바로 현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현상이었니? 이게 동격 that이야. 아, 동격 of야. 이게 이거야. 사람들이 생각하는 현상이죠. 근데 이건 주어 동사가 아니니까 think라고 쓰면 안 됩니다. 전치사지니까 동명사예요, 이건. 전치사 줄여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현상. 어떻다고? that 이하라고. 여기 that 생략돼 있죠. They know much more than they actually do. 그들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훨씬 더 많이. 뭐보다? Than actually do. 그들이 실제로 do 하는 것보다. 그래서 do는 앞에 있는 know를 받는 거니까 are를 쓰면 안 되겠죠. 그들이 실제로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런 현상이 has come to be known as 뭐뭐라고 알려지게 되었다. 이 현상의 이름이 바로 이거야. 그게 뭔데? Illusion, delusion, 착각이죠. 착각. 그리고 explanatory라고 하는 거 explain, 설명하다죠. 설명하는 깊이입니다. 그래서 설명하는 깊이. 내가 얼마나 깊이 설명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처음에는 깊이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해보라면 못하는 착각의 오류. 그래서 설명 깊이의 착각이라고 하는 용어가 붙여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까지. 자, 버스 타는 사람 빨리 가서 탈 수 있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